자, 스마일게이트 로드나인 직원이 게이머 캐릭터 정보를 유출했다고 합니다. 요 뭐 비정상의 정상화를 외쳤고요. 그 다음에 본인들이 뭐 다른 데 프로젝트에 투자하고 뭐 이런 것들을 외쳤던 로드나인이 본인들 직원 단속을 잘못해가지고 직원들이 게이머 캐릭터를 정보를 유출했다는 그런 사실이 나왔는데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게이트의 모바일 게임 로드나인의 내부 정보가 스마일게이트 직원에 의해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했다. 야, 이거 로드나인의 내부 정보라는 거는 고객의 정보거든요. 로드나인 운영팀은 27일 오후 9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내부 관계자를 통한 정보 유출에 사과를 드린다라는 공지를 올렸다고 얘기를 하고요. 이거 좀 이따 볼게요. 회사 측에 따르면 23일 내부 직원이 부여받은 권한을 악용해서 상대 길드 구성원에, 와, 근데 진짜 2025년에도 아직도 남의 정보를 유출해가지고 저렇게 하는 머저리 새끼들이, 이거는 좀 쌍욕해도 되죠. 저런 머저리 새끼들이 아직도 있다는 거야. 이게 정신병자야 완전히. 이거는 상대 길드의 구성원의 정보와 이공개된 업데이트 정보를 자신의 길드한테 제공한다는 제보를 접수해 조사했다. 조사 결과 메가포트 소속 직원이 미공개 업데이트 정보와 적대 길드의 캐릭터 정보를 조회해서 자신의 지인을 통해 길드원들에게 공유했다는 사실이 확인됐다. 근데 진짜 미친놈인가 근데? 아니 이거 일을, 자기 일을 사적인 영역까지, 그러니까 공적인 영역을 사적인 영역까지 끌고 와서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비정상적이잖아요. 공적인 부분은 딱 거기까지인 거고 거기서는 끝내고 사적으로 내가 뭔가를 해야지, 그거를 공적인 영역을 사적으로 들고 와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은 일을 하는 자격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런 일을. 정보가 유출당한 캐릭터들은 가해자들의 지인들에 의해서 게임 내 캐릭터가 살해당하는 등 불이익도 당했다. 그러니까 이게 게임 내 캐릭터 정보가 유출당했으니까 어떤 장비를 쓰는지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유출당한 캐릭터들을 알려주면 얘들이 이제 처리를 하거나 그랬겠죠. 최초 제보 접수는 23일 고객센터를 통해서 이뤄졌고 25일부터 26일까지 조사를 진행했다. 2025년 지금 이 시대에도 아직도 저런 정보를 유출시키고 혼자 같은 놈들, 아이고. 22일 캐릭터 정보는 20일, 업데이트 정보는 25일 날 유출이 됐다. 이거는 진짜 고소당해야 돼요. 이 사람은 감방 가고 배임죄만 주면 안 돼. 이거는 소송 들어가야 돼. 소송에서 인생 되게 만들어야 돼. 이런 놈들은 진짜, 이런 놈들은 직무배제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소송시켜가지고 인생을 그냥 나락시켜버려야 돼. 이 새끼들은. 그래야 돼. 근데 이거 공적인 영역을 사적으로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하는 놈들은 본보기로 아예 그냥 잘라버리고, 그냥 자르는 것도 둘째치고 인생을 되게 만들어야 돼. 스마일게이트는 정보를 유출한 직원을 로드나인 업무에서 26일 날 배제했다. 내부 정책에 따라 추가 징계 절차를 진행 중이다. 정보를 전달받은 계정과 정보를 전달받은 그 계정하고요. 그 다음에 직원 계정을 해서 전수조사해서 영구 제재를 진행했다. 그렇죠. 여기는 뭐 회사가 조사한 건 아니에요. 보통 대부분이 다 그래요. 근데 예전보다는 확실히 회사에서 정보를 주는 경우가 많기는 해요.
유출된 정보를 이용해 획득한 게임 내 재화 역시 회수 조치될 것이다. 해당 직원은 올해 초부터, 이번 연도부터 했네요. 프로젝트에 배정돼 업무를 하고 있었다. 이거 어떻게 걸리냐 근데. 근데 이거 걸린 것도 근데 대단하긴 하다. 요즘 시대에 저런 걸 한다고 의심하기도 힘든데 솔직히. 그래서 스마일게이트는 캐릭터가 사망한 횟수에 따라 차등적으로 보상을 지급하겠다. 지급을 하긴 하네요. 그래서 가해 직원들에 대해서는 추가 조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조사 결과에 따라 민형사 조치도 검토하고 있다. 그래, 빨간 줄 바로 그어버려야 돼. 이런 놈들은 인생을 떼게 만들어야 돼. 이거 내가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지만 이런 공적인 부분을 사적으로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이용해 먹는 놈들 있잖아요. 특히 게임은 바로 활용해 먹을 수가 있잖아. 내가 며칠 날 업데이트가 되고 어떤 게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알 거 아니야. 당연히 아는 거는 그냥 본인만 알고 있으면 돼. 본인만 알아야 되는 거고 당연한 거지 그거는. 근데 그걸 갖고 와서 자기한테 유리하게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걸 통해서 돈을 가지고 가거나 뭐 그런 것들도 많이 하겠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게이머들이 돈을 쓰는 것 자체가 저는 의미가 없을 것이다. 게이머들이 돈을 써제껴가면서 저렇게 했는데 비정상의 정상화를 외치면서 프로젝트 그 쇼케이스까지 하면서 했었던 로드나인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 보면 물론 개인의 일탈로 볼 수도 있겠지만 얼마나 직원 관리가 안 됐으면, 직원에 대한 교육이나 관리가 안 됐으면은 이런 일이 벌어지고 본인들이 파악도 못 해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확인을 하는 그런 상황이 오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자, 그래서 스마일게이트 로드나인 직원이 게이머 캐릭터 정보 유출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과연 앞으로 로드나인이 이 추후에 지금 이 직원에 대한 어떤 조치를 또 내릴 수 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